오늘의 성경 상식은 출애굽기에 나오는 이집트 노예들의 탈출은 정말로 단 한 번뿐이었나 입니다. 출애굽기에 묘사된 이집트 노예들의 탈출은 흔히 단일한 대사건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학과 고대 근동 사회사를 기준으로 보면 이는 사실과 다릅니다. 고대 제국 사회에서 대규모 노예 집단이 한순간에 집단 탈출하는 일은 구조적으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이집트에서의 소규모 노예 탈출은 수세기에 걸쳐 반복적으로 일어난 사건입니다. 모세가 이끄는 히브리 노예들의 탈출은 그 기억들이 하나의 서사로 압축되었다고 봅니다. 이집트는 장기간에 걸쳐 외부 노동력을 유입하던 문명이었습니다. 전쟁 포로, 채무 노예, 이주 노동자가 지속적으로 유입되었고 동시에 국경 지역에서는 끊임없는 노예들의 탈출이 발생했습니다. 특히 정치적 혼란이나 기근, 왕조 교체기에는 통제력이 약화되었고 이 틈을 타 소규모 집단 단위의 탈출이 반복되었습니다. 출애굽기는 바로 이러한 누적된 탈출의 역사적 퇴적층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탈출한 노예들이 갈 수 있는 곳은 제한적이었습니다. 가나안 농경지와 도시 국가는 이미 기존 세력이 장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탈출한 노예들이 정착할 수 있는 곳은 국가의 손이 미치지 않는 광야뿐이었습니다. 광야는 생존이 어려운 공간이지만 동시에 법과 권력이 부재한 공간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광야로 흘러들어온 집단은 하나의 민족이 아니었습니다. 이집트에서 탈출한 각기 다른 노예들, 도적들, 이미 광야에 살고 있었던 유목민 집단, 전쟁과 기근으로 밀려난 잔존 세력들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생존을 위한 약탈, 충돌, 소규모 전쟁, 동맹과 흡수가 반복되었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 긴 시간 속에서 특정 전승을 공유한 집단이 점차 헤게모니를 확보해 나갔다는 사실입니다. 이집트 노예 출신이라는 기억, 광야 생존 경험, 특정 신에 대한 신앙이 결합되면서 하나의 정체성이 형성됩니다. 모세 전승은 바로 이 집단이 자신들의 기원을 설명하기 위해 구성한 상징적 중심 서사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와 민수기에 등장하는 히브리 노예 집단은 광야 사회에서 점차 헤게모니를 획득해가는 정치적 주체로 재구성됩니다. 여기에서 미디안 광야 전통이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모세는 이집트도 히브리 노예 공동체도 아닌 미디안 광야에서 생존 방식을 익힌 인물로 묘사됩니다. 이는 출애굽 신앙의 기원이 도시 문명이나 농경 사회가 아니라 변방 유목 사회의 경험에 있음을 시사합니다. 야훼 신앙 역시 이와 맞물려 성전과 왕권 중심의 신이 아니라 광야에서 갑자기 나타난 신으로 묘사합니다. 십계명과 율법 전승도 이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하늘에서 일방적으로 내려온 도덕 규범이 아니라 서로 다른 집단이 공존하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질서 장치입니다. 살인, 도둑질, 간음, 거짓 증언을 금지하는 규범은 광야 사회에서 반복적으로 발생했을 갈등을 제어하기 위한 사회적 합의의 흔적입니다. 따라서 출애굽은 한날 밤의 대규모 탈출 사건이 아니라 수백 년에 걸쳐 반복된 노예들의 탈출과 광야 생활 그리고 각 세력들 간의 통합의 기억이 응축된 집단 서사입니다. 흔히 이스라엘 무협지의 정수라고 불리는 출애굽기는 이 복잡한 과정을 하나의 이야기로 정리했지만 사실은 오랜 세월에 걸쳐 형성된 집단 정체성의 기억 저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성경 상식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할배라디오를 응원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